초등학교 4학년쯤 우리 집은 단독주택에서 처음으로 아파트로 이사를 갔다. 매우 규모가 컸던 대단지 아파트였다. 가운데에 큰 놀이터가 있어서 난 참 좋았다. 학교를 마칠 때면 매번 해질 때까지 놀이터에서 놀았다. 그때 3층이었던 우리 집에서 엄마가 베란다 창문을 열고 내 이름을 크게 부르면 난 저녁을 먹으러 집에 들어갔다. 그런데 이상한 게 있었다. 친구들이랑 놀이터에서 놀고 있을 때면 우리 집 거실에 흰색 천 같은 게 나풀나풀거리는 게 보였다. 조금 거슬리긴 했지만 11살짜리가 무슨 생각이 있을까? 그냥 커튼이겠지 하고 별로 신경 쓰지 않았다. 그날도 여느 때처럼 흰색 천 같은 게 나풀나풀거렸다. 잠깐만, 흰색 천? 어제 커튼 갈색으로 바꿨었는데? 소름이 끼친 나는 가까이 가서 보려고 놀이터에서 나와 베란다 방향으로 걸어갔다. 이상하게 나풀거리는 천이 부자연스럽다는 생각이 든다. 가까이 가면 갈수록 그 생각이 커진다. 어느 정도 가까이 갔을 때 보였다. 흰색 천이 아니라 누가 우리 집 거실에서 흰색 원피스 같은 걸 입고 춤을 추고 있었다. 난 몇 번이나 층수를 확인했다. 1층, 2층, 3층. 우리 집이 확실하다. 누구지? 엄마 친구인가? 아, 엄만가? 그러는 순간 열린 베란다 창문으로 저녁 먹으러 들어오라는 소리가 들린다. 오늘은 평소보다 조금 빠른 것 같다. 집에 들어왔는데 다녀왔습니다. 그런데 베란다에서 흰색 원피스를 입은 여자가 이상한 몸부림을 치면서 나를 쳐다보고 있다. 밖에서 본 그 여자 같다. 누구시죠? 그 여자는 괴로워하는 표정을 지으며 대답 없이 나를 빤히 쳐다봤다. 미친 사람인가? 저기요. 괜찮으세요?
우리 아들,
네? 저 아줌마 아들 아닌데.
우리 아들 살아있다면.
문득 친구가 우리 집에 대해 얘기해준 소문이 생각났다. 우리가 들어오기 10년 전쯤 신혼 부부가 살고 있었다고 한다. 부부는 힘들게 아이를 가졌지만 그 아이는 유산됐고 아내는 괴로움을 견디지 못해 목을 매달아 자살을 했다고 한다.
엄마는 안 계시니?
그런데 자세히 보니 그녀의 발이 공중에 떠 있었다.
혼자구나. 내 아들, 같이 가자.
아, 안 돼.
10년이 넘게 지난 아직도 나는 여전히 이 집에 살고 있다. 조여오는 숨통을 부여잡으면서 허공에서 발을 구르며.